미국에서 최근 캘리포니아주를 중심으로 총기 난사 사건이 다시 잇따르면서 여러 명이 숨지거나 다쳤습니다. 희생자 대부분이 아시아계로 밝혀지며 우리 동포들의 불안감도 나날이 커지고 있는데요. 이 총기 규제를 두고 동포 사회 안에서도 엇갈린 의견이 나오고 있습니다. 김은경 리포터가 전해드립니다.
희생자들의 사진이 걸린 곳에 꽃을 든 추모객들의 발길이 이어집니다. 엘에이 인근 몬터레이 파크의 총기 난사 현장입니다. 이 총격으로 열 명이 넘는 아시아계 주민이 희생됐습니다. 총기 난사가 발생한 댄스 교습소 앞입니다. 시민들은 당시 충격에서 여전히 헤어나오지 못하고 있습니다.
We're all different Asian ethnicities, but they all kind of remind me of like my mom's generation, you know.
At the dance studio is incredibly shocking. Um, it feels like uh, it's part of just everyday, uh, like an everyday uh, news cycle now.
앞서 엘에이의 부촌으로 유명한 베버리 크레스트에서도 총격이 발생해 세 명이 숨졌습니다. 지난 한 달간 캘리포니아주에서만 이런 대형 총기 난사 사건이 불과 며칠 간격으로 여러 차례 벌어졌습니다. 같은 기간 미국 전역에서는 수십 차례 총기 난사가 이어졌습니다. 이처럼 총기 난사 사건이 다시 고개를 들면서 미국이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미국에서 한 해 총기 난사로 사망한 건수는 인구 십만 명당 네 건, 세계 일 위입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은 공격용 무기 소지를 금지하는 법안 통과를 촉구하며 총기 규제 강화 의지를 거듭 밝혔습니다. 특히 희생자 대부분이 아시아계로 밝혀지면서 인근 동포사회도 비상연락망을 가동하는 등 대응책 마련에 나섰습니다.
좀 가급적 그 다중이 모이는 장소에는 가지 마시고 그리고 그 어, 신변 안전에 각별히 유의해달라라는 공지를 올렸고요. 이 총기 사건이 났을 때 어떻게 대처해야 된다든지 그다음에 어떻게 예방해야 된다든지 이런 자체적인 그 세미나 또 자체적인 그 활동들을 저희가 지원하고 같이 동참해서.
동포들의 불안감은 어느 때보다 커졌지만 총기 규제를 두고선 온도 차이도 있습니다. 총기를 규제해야 치안 걱정을 덜 수 있다는 입장과
저녁에 저희들 무서워서 못 나와요. 총기는 정말 강화해야 될 것 같아요. 왜 애들도 만 애들도 쉽게 접할 수도 있고.
반면 소수 이민자인 한인 사회로선 총기 규제로 자기 방어 수단마저 없어진다면 오히려 더 큰 위협을 느낄 거란 지적도 나옵니다. 특히 삼십일 년 전 엘에이 폭동 악몽이 가시지 않기 때문입니다.
어, 이제 폭동이 나고 어, 한인분들이 경찰을 부르고 불이 나서 소방관들을 불렀는데 아무도 사실 오질 않았어요. 내가 내 비즈니스를 내가 스스로 도와주겠다. 그래서 어, 한인분들은 그 총기법에 대해서 그런 면에서는 조금 약간 어, 다른 분들하고 좀 생각이 약간 틀릴 수도 있다고.
저는 반반이에요. 예. 없어서 당할 수도 있고 또 있어서 범죄를 저지를 수도 있고 그래서 그게 어떤 게 <laughs> 좋은 건지.
총기 규제를 두고 미국 의회에서도 찬반 대립이 여전히 팽팽한 상황. 때문에 잇단 총격 사건에도 당장은 뚜렷한 대책을 마련하기 어려울 거란 전망이 나옵니다. 미국 캘리포니아에서 YTN 월드 김은경입니다.
최근 미국 텍사스주 댈러스의 한인 상권 밀집 지역이 코리아타운으로 공식 지정되면서 한인들의 기대가 커지고 있습니다. 악명 높은 우범지대였던 이 지역은 한인들이 정착하면서 경제가 되살아난 곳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김길수 리포터가 전해왔습니다.
미국 달라스 한인 상가가 밀집해 있는 지역입니다. 영어로 표기된 도로명 옆에 로얄 레인, 해리 하인스 등 한글 이름도 새겨졌습니다. 달라스시가 이 지역을 코리아타운으로 공식 지정하고 주요 도로 이름에 한글명을 붙인 겁니다. 미국 남부 도시 중 최초의 코리아타운인 셈입니다. 달라스 한인들은 물론 시의회 관계자들도 참석해 축하 공연을 즐기며 기쁨을 나눴습니다.
Um, of course, to do it on Korean American Day is an even more exciting, you know, start uh, as we move forward. So we still got a lot of, lot of work to do, but today's the first step.
이 지역은 원래 악명 높은 우범 지역으로 골머리를 앓던 곳입니다. 그러다 천구백팔십 년대 초 한인들이 하나 둘 정착하기 시작했고 사십여 년이 지난 지금은 달라스 최대 규모의 도소매 상가 지역으로 자리매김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회폐업소, 모텔 뭐 이런 것들이 많았는데 한인 상권이 밀집되면서부터 부지런한 한인들이 비즈니스도 잘하고 안전하고 이렇게 되면서 시에서 도로 정비와 이 주변 환경을 이렇게 깨끗하게 하기 시작을 했어요.
한글 이름이 붙은 로얄레인 거리에는 식당과 미용실 등 육십여 개 한인업체가 성업 중이고 달라스에 거주하는 한인 인구는 십만 명이 넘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앞서 달라스 한인들은 오랜 시간 이 지역을 코리아타운으로 공식 인정해 줄 것을 시당국에 촉구해왔지만 결실을 얻진 못했습니다. 그러다 지난해 오월 한인 미용실에서 무차별 총격 사건이 발생하면서 코리아타운 공식 지정을 위한 움직임에 속도가 붙게 됐습니다. 당시 아시아계를 노린 흑인 남성의 총격에 한인 세 명이 다치면서 동포들은 한인타운의 지위를 높여 안전을 확보해야 한다는데 목소리를 높이기 시작한 겁니다.
노력을 기간적으로 얘기하면 한 이십 년은 했을 거예요. 그런데 결실을 못 보다가 작년 오월에 그 코마트 앞에서 총기 사고가 나면서 일을 신속하게 오늘 매짐을 했다고 생각을 해요.
달라스 한인들은 코리아타운 공식 지정을 계기로 이곳을 찾는 방문객이나 관광객이 늘어나 한인 상권 활성화에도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정말 가슴이 벅차고요. 앞으로 달라스가 이제 미주 이민사의 중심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미주 한인 이민 백이십 주년을 맞은 올해 달라스 코리아타운은 한인사회의 성장을 대변하는 지역으로서 새로운 이민 역사를 써나간다는 계획입니다. 미국 텍사스주 달라스에서 YTN 월드 김길수입니다.
최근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사이에 유혈 충돌이 잇따르면서 인명피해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동포들의 불안감도 커지면서 현지 한국 대사관은 다중밀집시설 이용을 자제하는 등 신변 안전에 유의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명영주 리포터가 전해드립니다.
이스라엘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데이빗 박 씨는 최근 자녀들이 등교할 때마다 거듭 주의를 당부하고 있습니다.
가방이라든가 뭔가 예, 수상한 물건들이 있으면 예, 당연히 이제 아이들이 좀 특별히 지금은 예, 힘든 상황이니까 예, 좀 잘 분별해서 피하도록 예, 주의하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른 동포들 역시 어느 때보다 크게 긴장하고 있습니다.
어제도 이제 시, 시청 근처에 갔다 왔는데 친구들이랑 어, 분위기가 엄청 잠잠했었고 이제 버스 같은 경우에는 운행을 조금 자제하더라고요.
아무래도 오갈 때나 어, 그런 대중, 대중교통을 이용할 때 조금 긴장하게 되는 것 같고 조금 더 조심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이스라엘에서 최근 총기 난사 사건이 잇따르면서 불안감이 크게 높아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난달 이십칠일 동예루살렘 유대회당에서 팔레스타인 청년이 권총을 마구 쏴 일곱 명이 숨진 데 이어 바로 이튿날에도 팔레스타인 소년의 총격으로 이스라엘인 두 명이 다쳤습니다. 일련의 유혈 사태는 이스라엘군이 테러범 색출 명목으로 요르단강 서안 난민촌을 수색하면서 팔레스타인 무장단체 대원과 주민들을 사살하면서부터입니다. 이에 맞서 팔레스타인 무장단체 하마스가 이스라엘의 로켓포 일곱 발을 발사하고 이스라엘이 공중폭격으로 보복하면서 도심 테러로까지 번진 겁니다. 이스라엘 정부는 즉각 자국민들이 무장할 수 있도록 총기 규제를 풀고 양측 분쟁의 핵심인 유대인 정착촌을 강화하기로 하는 등 강경책을 내놓았습니다.
נחליט בקרוב על צעדים לחיזוק ההתיישבות ביהודה ושומרון, כדי להבהיר לטרוריסטים שמבקשים לעקור אותנו מארצנו שאנחנו כאן כדי להישאר.
국제사회에선 우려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교황은 무력 충돌을 규탄하며 평화 모색을 촉구했고 토니 블링컨 미 국무부 장관은 양측에 긴장 완화를 위한 긴급 조치를 역설했습니다. 하지만 역대 이스라엘 정부 중 극우 성향이 가장 강한 네타냐후 정권이 강경 노선에서 벗어나기는 쉽지 않을 거라는 전망이 우세합니다. 주 이스라엘 대한민국 대사관은 분쟁 지역과 주요 관광지 방문, 대중교통 이용을 자제하도록 당부하고 현지 긴급 의료기관을 안내하는 등 동포 안전 확보에 나섰습니다. 이스라엘 예루살렘에서 YTN 월드 명용주입니다.
영국계 이주민들이 호주에 첫 발을 디딘 날을 기념하는 호주 최대 국경일 호주의 날을 맞아 다양한 문화축제가 곳곳에서 열렸습니다. 한인단체도 국경일 지역 행사를 직접 개최해 눈길을 끌었는데요. 현장에 윤영철 리포터가 다녀왔습니다.
호주 원주민들이 지역 토착 식물을 태웁니다. 악한 기운을 쫓아내고 이 땅의 주인으로서 모든 이들을 환영하는 원주민 전통 smoking 의식입니다. 이어서 한국 전통 부채춤이 펼쳐지고 알록달록 화려한 색감이 관객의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한인 단체가 호주의 국경일을 맞아 선보인 문화축제 현장입니다. 이번 행사에는 한인 동포들을 포함한 관광객 천여 명이 참석해 호주 내 다양한 문화를 배우고 즐겼습니다.
I quite liked the fan dance, and um, actually the Hapkido was excellent.
Holding something like this here in Australia, I think it truly represents uh, the multicultural society that we have here.
천칠백팔십팔 년 일월 영국계 이주민들이 호주에 처음 도착한 날을 기념하는 대표 국경일 호주의 날. 이민자 비중이 삼십 퍼센트에 이르는 다민족 국가 호주는 해마다 이맘때면 다양한 문화행사로 떠들썩합니다. 특히 시드니 지역 행사는 한인 비영리 단체가 직접 열었습니다. 한인 단체로는 처음으로 지난해부터 호주 연방정부 지원을 받아 국경일 행사 일부를 개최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처음으로 한인 커뮤니티로서는 이런 호주의, 호주 주류 사회에서 중요하게 여기는 행사에 참여하겠다는 의지를 보인 것에 대해서 아마 큰 점수를 준 것 같습니다. 우리 소수민족이 이제 이 행사를 통해서 호주 주류 사회와 함께 연계된다는 것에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행사를 직접 개최한 만큼 한인들에겐 더욱 특별하게 다가옵니다.
그래 이런 문화 행사는 같이 평화롭게 사는데 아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한국인들이 주도적으로 이런 행사를 하는 것은 참 좋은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호주에 저희의 문화를 더 많이 알리고 저희가 호주에서 살아가는 한국인으로서 저희의 정체성도 그 과정에서 좀 더 확립해 나가는 그런 의미로 참여했던 것 같습니다.
이 축제에는 우크라이나와 중국 등 호주 내 다양한 민족이 함께 저마다의 문화를 뽐내며 화합의 의미를 더했습니다.
One of the uniting points for many different cultures and different people who call Australia home now.
호주 최대 국경일 행사를 직접 주도하며 한국의 위상을 재확인한 동포 사회는 앞으로 더욱 다채로운 한국 문화를 알리는 데 앞장설 계획입니다. 호주 시드니에서 YTN 월드 윤영철입니다.
전 세계에서 코로나십구 장기화와 경제난 등으로 우울감이나 사회적 고립감을 호소하는 인구가 늘고 있습니다. 뉴질랜드에 사는 우리 동포들은 이웃과 함께 취미를 나누면서 고립감을 해소하고 몸과 마음의 건강을 되찾고 있다고 하는데요. 어떤 모습인지 이준섭 리포터가 전해드립니다.
함께 준비 운동을 하고 한 명씩 경사진 벽에 오릅니다. 서로에게 아낌없이 격려의 박수를 보내다 보면 구십 도 가까운 인공 암벽도 차근차근 정복할 수 있습니다.
혼자 운동하는 것보다 같이 하면 더 그 에너지도 많이 받고 재밌을 것 같아서 조인하게 됐습니다.
코로나십구 사태 이후 격주마다 함께하는 뉴질랜드 한인 여성들의 운동 모임입니다. 오랜 봉쇄로 사회적 고립감을 느꼈던 동포들은 함께 운동하면서 우울감을 떨쳐냅니다.
운동 모임 중에 한 명, 한 분하고 어, 집이 칠 킬로미터 거리였어요. 중간에서 만나서 거리를 유지한 상태로 수다를 떨었어요. 그리고 다시 뛰어서 돌아갔어요. 일단 말을 한다는 것 자체가 저한테는 이렇게 갇히지 않았다는 느낌을 많이 줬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도움이 됐고.
다들 모일 수 없는 상황이라 처음에는 모임 없이 그냥 채팅으로 서로 어떻게 그냥 안부 차원에서 어떻게 운동하고 있는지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 그렇게 소식 주고 받다가.
뉴질랜드에서는 최근 몇 년 새 한인들의 각종 동호회 활동이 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장기화에 이어 우크라이나 사태 이후 경제난이 고조되면서 사회적 고립감과 우울감에 빠졌던 동포들이 함께 모이기 시작한 겁니다. 단순한 친목 교류를 넘어 가정 형편이 어렵거나 아픈 이웃을 위한 모금에도 나서는 등 어려운 때일수록 함께하자며 연대에 나서고 있습니다.
사실 락다운 때는 뭐 집에서 약간 나오지도 못하고 약간 이런 그런 시절을 보내고 나서부터는 약간 매주 테니스를 치는 게 즐겁기도 하고 또 육체적으로 좀 더 이런 관리도 되고 그러면 또 정신적으로도 이런 약간 힘든 시기를 겪어내는 것도 좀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동호인 분 중에서 어떤 분이 어려운 상황에 처하셔서 우리가 또 다 같이 테니스 치는 동호, 동호인으로서 같이 십일, 십시일반해서 네, 돈을 모아서 성금을 전달하게 됐습니다.
전문가들은 어려울 때일수록 사회적 소통의 끈을 놓지 말고 규칙적인 신체 활동과 취미 생활을 유지할 것을 권하고 있습니다.
어떤 연구 결과에 따르면은 약 네 명에 한 명꼴로 어, 그 정신건강이 좀 좋지 않은 상태다라고 어, 응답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삼십오 세에서 사십사 세 사이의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대략 그 비율이 세 명 중 한 명꼴 정도로 높아서 일단 운동이나 사회 교류가 정신건강에 도움이 되는 건 확실합니다. 어, 이제 운동 같은 경우에는 적절한 운동이 어, 뭐 우울증 예방한다는 연구 결과들도 있고요.
저마다 힘든 시기지만 취미 활동을 나누면서 교류를 이어나가는 뉴질랜드 한인 동포들. 사회적 연대를 통해 몸과 마음의 건강까지 되찾고 있습니다. 뉴질랜드 oakland에서 YTN 월드 이준섭입니다.